야, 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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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가자, 가자,
달려, 달려, 달려. 야, 박아, 박아, 박아.
아, 들이박아, 들이박아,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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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들이박아, 들이박아. 개족같은. 야, 파란 핑 옥상에 누구 내렸는데?
바로 앞에 한 명.
야, 집, 집.
야, 무슨 근접무기는 그거 해우소 같은 데 나오네. 해우소 같은 데 털러.
아니야, 근접무기 안 나오고 권총밖에 안 나와.
얘들아, 나 닌자 하고 있거든. 빨리 와라.
야, 권총, 권총 진짜.
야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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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숨어, 숨어, 씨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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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도망쳐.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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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진짜, 진짜.
아, 떡배랑 떡배랑 스크스야 이거 뭐야?
하진아, 하진아 여기 있었구나.
기다려봐. 안에 한 새끼 있어. 이거 방 넘어 한 새끼 있어.
안에 한 새끼 있어.
어.
야, 나 등에 아, 등, 등 존나 아파.
아, 나, 나, 나,
아야, 개 씨발 새끼야, 등키라면 어떡해.
야, 나와. 거기서 거기서 어떡해.
하늘에서 보자. 개새끼야. 하진아, 나도 너 있는 곳으로 갈게.
에, 빨리 와, 빨리 와. 왔다, 왔다.
크로스. 아유, 낙하산 애들이 잘 못하네. 준아.
개새끼야! 죽어라 이 새끼야! 죽어라 이 새끼야!
나이스, 나이스. 와, 개미쳤다.
야, 가자. 저기 북사로 가자.
그래. 하나, 둘, 셋. Hey, what's up, what's up?
되돌아.
뭐야?
안지 존윅이야. 와우, 한명 컷!
와!
와우.
어? 어? 잡겠는데?
어?
화이팅! 오! 두 명 컷!
안 돼.
야, 이 새끼 왜 죽었어?
Somebody please get this man a gun. Let's go.
와!
야!
와! <laughs>
야.
존 윅, 존 윅.
존 윅.
아, 저기 버, 버기 건너 저쪽 집에.
응, 아무도 안 오네? 우리가 이 자기장 끝쪽 부분인가 보다. 어, 난 기억할 거야, 새끼들아. 집등이, 어! 아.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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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한지 숨을 곳이 없어. <laughs>
나 그냥 뛸게.
아까 반자동이던데.
한지야, 그 언덕 너머 있어.
어우.
그 언덕 너머 있어. 조심해.
아, 왼쪽에도 있다.
어우씨, 어우씨.
아직 죽겠다. 아.
아이,
아, 이게 너무 평지라 숨을 데가 없어.
역시
어, 강훈아. 프로 존버러. 어우, 야, 프로, 프로 존버러 이동.
역시
어! 야, 강훈이도 맞는다.
역시 좀 존버 심리학 학사학위.
강훈이도 맞는다.
아유, 너무 너무 노잼 아니냐?
가온이 설마 노점, 가온이는 노점사 안 하겠지.
아, 아, 어, 어.
야,
야, 개잘 피해. <laughs>
와, 역시 겸, 겸, 견문색 시벌.
가온아, 일로 와봐. 나 살려줘.
아, 왼쪽에 뛴다. <laughs>
가온아, 언제 레일리한테 훈련 받았냐?
야, 또 뛴다, 또 뛴다.
어, 와, 와, 와.
어, 야.
오, 견, <laughs> 와, 견문색, 견문색 미쳤다.
회복을 하고 가야지, 미친놈아.
아니, 나무 뒤에 있어야지, 나무 뒤에 있어야지.
<laughs> 느려. <laughs>
와, 이걸 다 피했다고? 와, 씨, 아,
어!
아! 일곱 명 남았는데.
아, 개 아깝다. 신기전, 오케이!
잘 통과.
오케이.
아니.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우리 신기전은 뭐야? 나 떨어지, 나, 나 또 하나씩 챙겨라.
오케이.
오케이.
신기전은 낫.
낫은 뭐야, 씨발.
약간 농부. 석궁이자 석.
동물래.
조선시대, 조선시대.
조선시대, 조선시대. 나 챙겨, 나.
행주대첩이야, 씨발?
야, 행주대첩이 뭐야? 나 역사 구등급이야.
어, 낫이다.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낫 확인, 먹었어, 먹었어.
뭐가? 이 새끼 잡어.
표. 어, 꽂혔다, 꽂혔다, 꽂혔다.
되게 진짜 쏘냐? 진짜로 쏘냐?
<laughs> 꽂혔다, 꽂혔다.
<laughs> 안 되겠어, 쏩시다.
잡어. 아, 강훈아, 나 키트 있어 줄게. <laughs>
네.
야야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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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사십 방향, 백사십 방향, 백사십 방향. 아니, 씨발, 이거 맞출 수 있어? 이거 맞추라고 만든 거야?
한 대 맞춘 것 같은데, 내가.
어, 한 대 맞췄어. 아니, 씨발, 이거 미친 탄두가.
쐈어, 쐈어.
야, 나, 나도, 나 들고 간다, 나 들고 간다, 나 들고 간다.
맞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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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어.
오! 어. <laughs>
저 새끼 손질해. 죽여, 죽여, 그렇지.
죽어라! 야, 야, 총, 총알 날라온다.
야, 너 뭐야? 누구 누가 쏜다?
총알 날라온다.
누가 쏜다? 누가 쏜다?
총알 날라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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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오나? 너였구나. 가오나. 이게 도대체 뭐하는 짓이니? 가오나.
이런, 이런 게 있어.
아, 그래.
차 온다. 오토바이가 나 봤어.
야, 삼, 삼, 삼토바 이동한다. 야, 좆됐어, 매드맥스야! 잠깐.
씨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나 뭐야? 뭐야, 나, 씨발.
어, 어, 죽었어. 어떻게? 씨발!
아니, 말이 돼, 이게? 내 앞에 오토바이 지나가 쐈는데 뒤에 있는 차가 다 쳤어.
아, 씨발!
흰색 다시아 뒤에 두 명? 아이고.
잘 가시게.
어, 흑자, 와.